공격, 공격 조심.
Nice 노말가이스 클리어!
메시다. 저 많이 자랐습니다. 시계 형님 저 많이 자랐어요. 이래봬도 많이 강해졌어요. 가자! 하나 맞아버리기. 야, 확실히 난이도가 많이 내려갔어요. 그죠? 넘겨버릴게요. 이페레스 기릿! 자, 심 한번 껴볼까? 야, 많이 세졌다. 예, 집게 완화가 진짜 지리는 것 같아요. 야, 별거 없어, 별거. 아, 그리드 안 꼈다, 까비. 아, 그리드 안 끼긴 했는데. 아무것도 안 떴어. 야, 멋있다. 근데 생각보다 잡바코스는 와우, 푸짐하게 나와. 푸짐해, 푸짐해. 가자, 크게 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 메시다. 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메 메시다. 이게 이때가 엠버링크가 안 들어가. 아, 이게 존, 존 안에서는 어, 극딜이 확실히 강력해. 에, 극딜이 확실히 다르다. 에? 레오자맨, 레쓰고! 야, 존나 세, 존나 세, 돌았어. 야, 벨룸 이제 카벨 지렁이 됐다. 야, 미쳤다. 야, 벨룸 지렁이 됐어. 와. 아, 노멀이지, 노멀. 프리드 유스탱, 레쓰고! 딜이, 아, 좀 빡빡한데, 이거? 아, 딜이 좀 빡빡한데요, 이거? 왜 또 빨라진 거 같냐? 아, 이렇게 나가면 안 돼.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 라온 장막 아꼈어. 라온 장막. <clears throat> 라온이 아꼈어요. 가자, 오케이, 가자. 극딜 들어가자이. 가자, 레쓰고. 극딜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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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다.
아, 급하니까 일단 바로 박을게요. 댕검으로 씹은 거야 이게 지금 파세용권을. 아 씨발, 아니 잠깐만. <laughs> 다 쳐맞았어 마지막에. 아, <laughs> 야 뭐야 노말수 이거 잡아매네 이거 봐. 야, 아 하나 나왔다. 아씨, 한 개만 덥다. 아, 어! 어! 제발! 또 만드는 거지 니발. 에? 만들고 또 만드는 거지 오 분마다 그냥. 에? 야 기분 좋게 딸까기 한번 가자. 딸까기 한번 가자. 요 친구입니다. 오늘 딸까기 할 친구 메커 메커 딸까기 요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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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야! 나이스.
사기치지 마라.
아, 유니크 빡세네. 아, 유니크 어디 뭐 또 없나 이거? 야 오늘 뭐 하나 유니크 올리자. 제윅 들어가자. 뒤졌다 진짜. 야, 지금 내가 경쿠가 없으니까 없는 대로 할게 일단. 예? 여러분들 드메 한번 보십시오. 드메 한번. 드메 한번 보십시오. 난리 납니다 그냥. 난민이요? 어디 어디서 온 난민이세요? 아, 진케 형님. <laughs> 여러분들 저 레전 가세요 디벌. 레전 가세요 디벌 메시다. <laughs> 아, 연달할 때 피방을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글자형 피방을 가야 될지 거리가 좀 있거든? 아, 근데 지금 제가 제이피를 레시피를 먹어가지고 지금 눌렀단 말이에요? 내일 당장 집 근처 피방에서 일단 채집을 좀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니 근데 확실히 제가 막 사냥을 막 빡세게 하는 타입은 아니다 보니까 와, 나 지금 이렇게 이백삼십오 찍으려고 막 몇, 며칠 며칠 동안 빡세게 하고 막 이런 게 아우 나 지금 적응이 안 돼. 예, 저 유니온, 아니 이게 문제가 뭐냐면 유니온을 딸롱만 하고 싶거든요? 딸롱을 하려면 결국 백, 백을 찍어야 되잖아. 그 백 찍는 게 오래 걸려. 그 백 찍는 게 두 시간씩 걸리니까. 근데 유니온 육천 찍기는 옛날 농장이 더 좋았고, 약간 지금은 너무 대놓고 팔천용이라 살짝 이제 완전 생뉴비한테 막 황금의 기회 뭐 이런, 아, 물론 좋은 기회 맞는데 약간 개날먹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긴 해.
야, 물떡 두 개 떴어. 와, 뭐야. 요즘 약간 발상의 전환 느낌으로 요즘 다 리부트 와가지고 지금 본섭이 오히려 지금 <laughs> 템값이 싼 나라 까가지고 본섭도 지금 가성비가 <laughs> 나쁘지 않게 지금 돼버렸어 지금. 무과금으로 막 무자본이나 뭐 조금씩 현질할 건 무조건 리부트가 낫다는 거지. 그치 그치. 템 만들어지는 가격이 있어서 아무리 붕괴가 돼도 이게 그게 상한선이 어느 정도 있어. 이게 잠재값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더 싸져 버리면은 사실상 나생문 다섯 개 중에 거의 한 개 값만 받는 수준이야. 그렇게 돼버리는 거야. 지금 뭐 보면은 템들이 뭐 윗장값만 받는 수준이더라고. 원래 같으면 윗장 아랫장 값인데 그 정도면은 지금 뭐 윗장값만 받아버리니까. 그래 그래 저도 지금 지금이 바닥이라고 장담을 못해요. 맞아. 여기서 여기보다 더 떨어질 수 있어. 그러니까 더 떨어져도, 그러니까 지금 샀어도 템을 여기서 더 떨어진다 한들 그렇게 막 위, 그 뭐 걱정 삼을 게 아니라는 거지. 이미 개헐값으로 샀기 때문에 뭐 떨어져봤자 뭐 얼마나 떨어지겠어. 이 마인드로 접근을 하는 거죠 이제. 예. 맞아. 엠블에 큐브 하면 이제 바보예요. 엠블에 큐브, 그러니까 엠블에 큐브 지른다는 건 뭐야? 내 실제 돈이 나가는 거잖아요. 그 짓거리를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지금은. 왜냐면은 템값이 지금 완전 그냥 헐값인데 엠블 돌리고 앉아있으면 안 되는 거지. 차라리 미트라, 미트라를 사도 사는데. 근데 이제 대신 본섭은 문제가 지금 리워드 부분에서 아예 맛대가리가 없어가지고 뭔가 자극이 없어. 자극이. 어 그냥 쇼핑하고 약간 끝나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지금 재화가 나락이 갔으면은 재화 관련된 거 말고 좀 약간 뭐 경험치라든가 뭐 아니면 뭐 갖고 있는 템, 뭐 연결템, 추업이라도 맛있게 돌릴 수 있는 좀 그런 거라도 준다거나 좀 다른 방법으로 좀 줘야지. 지금 나락간 인게임 재화로 지금 보상을 주고 앉아있으면 이게 희열이 너무 없다는 거죠. 지금 좀 뭐가 맛이 없어 지금. 어. 어? 팡이 형 노말수 솔플 했어? 오호. 뽑자마자 육십오에서? 오. 뽑자마자 아직 추후분이 좀 나오네. 오, 팡이 형.
수호야.
아, 바로 자랑하러 오는 거야? <laughs> 사소해 사소해. 근데 별로 기쁘지가 않아. 나에겐 이게 있거든? 저걸 보고 별로 와닿지가 않아요. 좀 뭐. <laughs> 에스페라가 등급이 잘 되네. 아, 코잼 좀 까고 좀, 예, 코잼 한번 까고. 장큐 오십 개 딸까기로 일단 유니크부터 보내야 돼요. 레쓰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어! 어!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거 또 레전 가면 또 사고인데 이거? 어? 사고 한번 치냐? 아, 아, 레전은 못 가가지고 다시 한번 딸깍하기 위해 계획 빨고 있습니다. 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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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내 이재획이, 내 이재획이 씨벌, 시브라, 내 이재획이 씨발.